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 yeah, yeah. 지금부터 여기부터.
샬롬 샬롬, 평안하십니까? 피스메이커 최일도입니다. 아, 여러분, 아, 이 최일도 티비 지여작할나를 통해서 일상의 작은 습관, 아, 그 중에서도 이제 말하기 습관에 대해 계속 이야기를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? 제가 지난 시간에는 말에 대한 속담, 그 속담에 담긴 뜻을 함께 나눠 보았고요. 그 말에 대한 경구 중에 제가 정말 자주 만나는 사람에게 꼭 소개하는 게 있거든요. 아, 최일도 티비에서도 이미 제가 어릴 적 사연을 이제 언급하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린 내용이에요. 아, 기억나세요? 입술에 삼십 초, 마음에 삼십 년이란 말입니다. 아, 다일 영성생활 수련을 통해서 마음을 열고 마음에 담긴 이야기들을 듣다 보면 많은 분들의 그 마음에 실제로 아, 누군가의 말이 삼십 년, 아니 사십 년, 오십 년 평생 잊질 못하고 가슴 아파하는 경우 많이 보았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무덤에 가는 순간까지도 잊지 못해서 부들부들 떠는 모습 봤어요. 그 사람 입에서 나온 말은 삼십 초도 안 되는데 삼십 년 이상 예, 용서가 안 되는 그런 고통의 현장 보았습니다. 오늘은 우리가 왜 누군가의 마음에 이렇게 두고두고 상처가 될 줄 알면서도 자꾸 비난하는 말, 비참하게 하는 말, 마음을 아프게 하는 말, 고통스러운 말, 자존감을 떨어뜨리는 말을 자꾸 하게 되는가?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진지하게 묻고 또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누군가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은요, 대부분 어떤 상황에서 나오게 될까요? 마음에 화가 나서 그 화를, 분노를 참지 못할 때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럼 어떤 말이 사람에게 또 힘이 되어주고 위로가 되고 어, 살맛 나게 하고 밥맛이 나게 합니까? 따뜻한 말 한마디, 부드러운 말 한마디, 위로가 되는 말 한마디, 예, 그 말 한마디가 커다란 힘을 아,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왜 사람들은 마음속에 분노가 솟아나면 참질 못하고 후회할 줄 알면서도 아, 그렇게 가슴 아픈 말을 쏟아내게 되는 걸까요? 우리는 사랑하고 아끼면서도 격려하는 말, 위로하는 말, 사랑하는 말, 이해한다는 말 그렇게 또 쉽게 전하지 못하는 이유, 무엇일 것 같습니까? 왜 그럴까요? 왜? 인간은 고통을 받으면 밖에서 오는 그 외부 자극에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는 걸까요? 본능이죠. 좀 더 전문적인 용어로 표현해 보면 자극에 대한 이 즉각적 반응으로 상대방을 공격하는, 보복하고 싶은 예, 본능이 있습니다. 위험에 대한 회피일 수도 있고요. 또 문제 상황에 대한 부인하고 싶은 마음이 예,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칭찬과 지지와 격려의 말 이런 거 할 틈이 없는 거죠. 아, 바늘끝 하나가 들어갈 틈이 없어요. 저의 젊은 시절 제 별명은 한때 화염방사기였습니다. 많은 사람들에게 저의 직설화법으로 이 상처를 주는 사람이었죠. 제가 신학대학교에 다닐 때는요, 군사정부 시절이었거든요. 독재타도, 민주주의 회복, 그런 구호가 항상 우리 입에 담겨 있었어요. 제가 목소리가 크고 또 머리통도 크다 보니까 이 데모할 때면 늘 선두에 서서 했습니다. 외쳤습니다. 독재타도, 민주주의 회복, 뭐 그런 구호였죠. 제가 다니던 신학대학교 장신대 캠퍼스 바로 옆에 워커힐 아파트가 있었거든요. 지금도 있죠. 노인이 한 번은 이 베란다 문을 열고 신문지를 둘둘 말아서 확성기를 해가지고 저에게 외치던 소리 잊혀지질 않아요. 거기 목소리 큰 놈, 머리통 큰 놈 말이야. 신학생이면 신문락에 성경이나 읽지 넌 왜 허구한 날 그렇게 목소리만 높이냐. 정치는 정치학과 학생에게 맡기고 신학생인 너는 기도부터 좀 해라. 그날 대치하고 있던 경찰도 한바탕 웃고 저희 친구들도 같이 웃다가 아무 충돌 없이 돌아갔습니다. 바로 그때 그 무렵입니다. 어느 날 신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읽다가 짧은 문구 하나를 만납니다. 유태인 수용소에서 살아남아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을 쓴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의 글이었습니다. 아, 자극과 반응 사이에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. 그 공간에는 반응을 선택할 수도 있고 응답을 할 수도 있는데 자극과 반응 사이에 공간이 있다는 말, 여러분 이해가 되시고 혹시 잘 전달이 되나요? 전 충격이었습니다. 누군가 나를 화나게 하는 순간 젊은 시절에 저는 당연하다는 듯이 나도 화를 내는 거예요. 그것이 제 권리인 줄 알았습니다.
그런데요, 그렇게 화를 내고 나서 제게 돌아오는 결과는 아, 깨진 인간관계와 처참한 고뇌와 고통뿐이었습니다. 빅터 프랭클의 짧은 경구, 자극과 반응 사이에 공간이 있다. 이걸 자꾸 되뇌이면서 이제 삶 속에서 깨달아지는 게 있었습니다. 저는 이 공간을 이제 틈새라고 이름을 붙이고 다른 사람 마음도 아닌 제 마음을 많이 들여다보았습니다. 그랬더니 내 마음 속에 이 화를 꼭 말로 표현하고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내가 그에게 상처를 주어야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게 된 거예요. 나를 찌르는 외부 자극에도 되받아치는 동물적 반응이 아니라 그 외부 자극을 지나가게 하거나 아니면 손님처럼 맞아들이거나, 그래서 이해하고 용서하고 다시 되돌리는 삶이 있다는 것. 그리고 그 응답의 삶을 살아갈 때 관계가 살아나고 공동체가 회복된다는 걸 온몸으로 깨닫고 배우게 되었습니다. 물론 나를 아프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는 상황 속에서 아, 분노를 표출하지 않고 이해함으로 사랑함으로 다시 이렇게 아, 되돌린다는 것, 아, 어려운 일이죠. 어려운 일이지만 불가능한 일 아닙니다. 반복적 훈련이 되게 합니다. 여러분 꼭 기억하고 음미해 보십시오. 입술에 삼십 초, 마음에 삼십 년. 그리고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공간이, 틈새가 있다는 사실이에요. 외부 자극이 왔을 때 바로 반응하지 말고 최소한 칠 초 동안 네, 숨을 아, 이렇게 몰아쉬는 거죠. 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이렇게 칠 초만 아, 쉬었다가 해도요, 틈새가 만들어지는 거죠. 화난 자리에서 잠시 벗어나서 다른 공간에서 쉼호흡을 한번 해보는 것 어떻겠습니까? 자극과 반응의 틈새를 칠 초만이라도 벌려놓으면 푸르고 푸른 저 하늘처럼 넓고 자유해지는 걸 경험합니다. 많은 사람들을 편안하게 하여서 그 사람 주위엔 사람들이 모여드는 거죠. 벗님 여러분, 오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아, 삼십 년씩이나 이제 남을 만한 부드러운 말, 따뜻한 말, 위로의 말, 사랑의 말 아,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? 당신의 얼굴을 보니 밥맛이 납니다.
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.
당신의 말씀을 들으니 살맛이 나네요. 당신 느낌이 참 좋아요.
Yeah, yeah.
당신이 제 곁에 계셔서 제가 행복해요.
지금부터 여기부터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나부터 시작해.
당신 하시는 일마다 잘 되길 바랍니다. 당신을 사랑해요. 당신 축복합니다. 아하!